오 단원 빛과 렌즈 비주얼 씽킹 활동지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이 이 활동지를 실험 관찰 오십오 쪽에 붙여놓으라고 수요일에 전달했어요. 자, 이런 식으로 풀로 붙여놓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처음부터 봅시다. 자, 제일 먼저 어디를 통과한 햇빛이라고 돼 있나요? 그렇죠. 프리즘. 그래서 아래 보면 답이 나와버렸지만 이렇게 삼각 기둥 모양의 유리 도구, 이걸 뭐라고 부른다고요? 그렇죠. 프리즘 되겠습니다. 자, 햇빛에서 나온 빛이 프리즘을 통과했더니 어떻게 됐나요? 여기 흰 도화지에 비치는 모습을 봤더니 햇빛은 어떻게 이루어졌다는 걸 알 수 있었나요? 그렇죠. 이 그림처럼 여러 가지 색으로, 자, 하나의 색이 아니라 여러 가지 색으로 이루어졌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자, 그러면 프리즘을 통과한 햇빛 말고요. 이번에 볼록 렌즈를 통과한 햇빛 한번 볼까요? 자, 우리가 이렇게 볼록 렌즈로 여기다 종이를 이렇게 두고 여기 태워서 여기가 구멍이 뻥 뚫린 거 봤었죠? 자, 그랬을 때 볼록 렌즈는 햇빛 아니고 볼록 렌즈는 빛을 어떻게 했었나요? 그렇죠. 모으긴 모았는데 모으기 위해서 빛을 어떻게 해야 모을 수 있어요? 꺾인다는 거 두 글자로. 그렇죠. 굴절시켜서 한 곳으로 모았습니다. 자, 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쭉, 이렇게 쭉 되는 게 아니라 여기서 꺾이고 여기서 꺾여서 이렇게 모아지게 되겠죠. 자, 그럼 아래로 내려갈게요. 방금 우리가 얘기했던 굴절을 조금 더 정확하게 정리하도록 할게요. 자, 빛의 굴절. 빛의 굴절은 서로 어떤 물질의 경계에서, 경계에서 일어난 일이고요. 빛이 어떻게 해서 나아가는 현상을 말해요. 자, 일단 뒤에 거 먼저 채워볼까요? 빛이 어떻게 나아가면 굴절이라 하나요? 직진으로? 아니죠. 꺾여서 나아가면. 자, 꺾여서 나아가는 현상. 그럼 서로 어떤 물질? 자, 생각해 봅시다. 만약에 여기다가 손전등을 비춰서 이렇게 나가요. 그러면 얘는 그대로 쭉 직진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다가 물속에다가 손전등 바로 비추면 쭉 나아가요. 그렇지만 지금 여기 보이는 이 그림처럼 여기서 공기에서 공기 중에서 나아가다가 물로 들어갈 때 꺾여요. 다시 이렇게 직진하지 않고 공기 중에서 나아가다가 꺾여요. 자, 이 이유는 서로 어떤 물질? 그렇죠. 서로 다른 물질의 경계에서 빛이 꺾여서 나아가는 현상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더 조건이 하나 더 있어요. 자, 서로 다른 물질도 중요한데 이때가 또 중요해요. 어떨 때? 빛이 비스듬히 나아갈 때. 자, 여기 잠깐 지우고 선생님이 한번 설명할게요. 자, 서로 다른 물질을 나아가는 것도 중요한데 빛이 비스듬히 나아갈 때도 중요하대요. 자, 여기 첫 번째 그림 한번 보세요. 자, 그림 보면 손전등을 위에서 수직으로 비출 때, 이때 이렇게 꺾이나요? 아니면 이렇게 꺾이나요? 아니죠. 수직으로 비추면 빛이 이렇게 똑같이 꺾이지 않고 갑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수직일 때를 제외하고 비스듬히 나아갈 때, 자, 요거랑 요 상황 다 비스듬히죠? 자, 요걸 생각하면 공기와 물의 경계에서 어떻게 될까요? 수직으로 나아간다? 직진한다? 아니죠. 꺾여서 나아간다. 음, 꺾인다라고만 쓸게요. 그럼 여기 그려볼까요? 얘는 아까 수직으로 나아갔고요. 얘는요, 이렇게 가지 않고 <coughs> 미안해요. 꺾여서 나가겠죠? 여기도 마찬가지 물과 공기의 경계에서 이렇게 꺾여서 나아가겠죠. 자, 그럼 오른쪽으로 갑니다. 자, 이번에는 볼록 렌즈로 본 물체의 모습을 보도록 할 거예요. 자, 볼록 렌즈로 본 물체의 모습. 자, 소리 조금 깜짝 놀랐나요? 오늘은 이 그림을 같이 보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 제가 물체를 가까이에서 볼 때랑 좀 멀리서 볼 때 두 가지예요. 기억나죠? 가까이에서 보면 어떻게? 그렇죠. 크게 보이고요. 좀 멀리서 보면 지금 보세요. 이렇게 위, 아래도 바뀌었고 왼쪽, 오른쪽도 바뀌었어요. 그러면 이거를 네 글자로 줄이면 그렇죠. 상, 하, 좌, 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가까이서 보면 물체를 확대하고요. 멀리, 조금 멀리서 보면 상하좌우가 바뀌어서 보입니다. 자, 이런 거 여기에도 그대로 똑같은 특징이었어요. 우리가 만들었던 요 간이 사진기도 볼록 렌즈가 쓰이기 때문에 물체가 상하좌우 바뀌어 보인다 했었죠? 그러면 마지막 실제 물체의 모습과 볼록, 여기 오터가 있어요. 거울 아니고요. 볼록 렌즈로 바꿔주세요.
자, 볼록 렌즈 이용해서 보는 모습. 이 다르게 보인다. 그렇죠. 실제보다 크게 보이거나 실제보다 자, 상하좌우가 바뀌어 보이거나. 그 까닭 무엇일까요? 빛이랑 관련 있어요. 방금 정리한 거랑 관련 있어요. 그렇죠. 그 까닭은 빛을 굴절시키기 아니면 빛의 굴절이라고 정리해도 되겠네요. 빛의 굴절 때문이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마지막 거 보도록 할게요. 같이. 자, 마지막 볼록 렌즈를 이용해서 만든 기구들이네요. 자, 볼록 렌즈 이용해서 만든 기구 선생님이 패들릿에다가 올려달라고 얘기했었어요. 패들렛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패들렛에 처음부터 한번 볼게요. 자, 준서가 돋보기 올려줬고요. 자, 연진이가 아, 렌즈 자체를 그림 올려줬네요. 또 연우는 보니까 어, 되게 다양하게 브이알 게임기, 사이드미러, 도로반사경, 오, 이런 것들 자동차에도 많이 쓰이는군요. 또 민석이도 안경을 찾아줬고요. 민지도 돋보기 마찬가지로 찾아줬고, 가윤이도 어, 아예 그림을 가지고 왔네요. 사진을. 또, 오, 그렇죠. 망원경도 지수가 찾아줬네요. 또 지우는 루페, 이거 우리 책에도 나왔었는데 어, 이렇게 어떤 움직이는 물체 같은 거 관찰할 때 가둬놓고 보는 루페 찾아줬고, 현미경, 그렇죠. 우리 뭐 대물렌즈, 접안렌즈 같은 거 다 볼록 렌즈고요. 또 봅시다. 오목렌즈도 하나 찾아줬네요. 지우가. 또 가연이는 어, 현미경, 그렇죠. 선생님 방금 얘기했던 게 여기 적혀있네. 대물렌즈, 접안렌즈 찾아줬고, 또 연진이 이렇게 태양열 전자판 찾아줬고요. 오, 태양열 모아, 모아서 에너지를 쓰는 곳에 오, 볼록 렌즈 쓰이겠네요. 빛을 모아주니까. 또 민솔이는 빔 프로젝터랑 손전등도 찾아줬고요. 또 제이는 돋보기, 그리고 어떤 친구가 이렇게 칭찬하는 글도 잘 써줬네요. 고마워요, 이 친구도. 자, 또 보면 연재가 안경 또 찾아줬고, 가윤이가 아까 친구들이 많이 찾아줬던 것들 이렇게 표시해서 잘 설명을 해줬네요. 자, 이렇게 여러 가지 봤는데 우리가 다시 아까 활동지로 돌아가서 정리하도록 할게요. 자, 볼록 렌즈를 이용해 만든 기구들, 친구들이 찾았던 현미경, 망원경, 사진기, 안경 뿐만 아니라 뭐도 있었냐면 아까 빔 프로젝터, 손전등, 또 태양열 전지판, 또 도로반사경, 또 자동차의 사이드미러 등등 정말 많이 찾았어요. 브이알 게임기, 또 여기 현미경에 여기 있는 렌즈, 이런 것들 다 볼록 렌즈라고 찾아줬어요. 자, 그럼 쓰임새 하나만 정리하면 끝이네요. 현미경 뭐를 확대할까요? 어, 매우 작은 물체. 칸이 좀 작네요. 매우 작은 물체를 확대한다 되겠고요. 자, 두 번째, 망원경은 멀리 있는 물체를 확대한다. 자, 둘 다 확대하는 거고요. 또 사진기, 선생님이 사진기 안에 볼록 렌즈 들어간다 했었죠. 선명하게 보기 위해서 빛을 모아주는 용도로 사진이나 동영상. 또 돋보기 안경, 친구들이 많이 찾았던 이게 원시 안경이에요. 가까이 있는 물체가 안 보이는 어른들 위해서 우리가 쓰는 안경은 돋보기 안경은 아니고요. 자, 어른들이 쓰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쓰는 이 원시 안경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비주얼 씽킹 활동지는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실험활동 오십오 쪽에다 붙여서 정리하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끝, 풀이 끝이에요. 안녕.